런던 베이글에서 26살의 나이로 청년의 꿈을 실현하지 못하고 운명을 달리하신 우리 청년 노동자의 명복을 빌고 애도하고 추모합니다. 우리 청년 노동자들이 다시는 자신의 일터에서 죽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위해서 우리 국회와 정부가 같이 함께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마음을 가지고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관님도 이 사건 너무 잘 알고 계시고 고용노동부에서도 입장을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 사건을 처음 보고 너무나 충격을 받았는데요. 아시다시피 나온 자료 언론 보도를 보면 하루 최대 21시간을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와 있는 카톡 메시지를 보시면 이게 여자친구한테 보낸 메시지예요. 연락해서 미안해, 못해서 미안해. 나 오늘 밥을 못 먹으러 갔어. 계속 일하는 중이야. 나 이제 퇴근해요. 연락해서 연락 못해서 미안해. 밥 먹으러 못 갈 줄 몰랐는데 매장이 너무 정신이 없었어. 계속 여자친구와 연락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얘기할 만큼 너무나 정신없이 일했던 우리 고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정도로 21시간 동안 너무 정신없이 일해서 밥도 못 먹을 정도였다라는 것이 우리 지금 온 국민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쿠팡의 정슬기 씨 개처럼 뛰고 있다라고 했었던 그것과 지금 이 청년 노동자들이 이 카톡 메시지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왜 이러했을까를 더 한번 살펴봤습니다. 원인은 제가 보기에는 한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쪼개기 계약입니다. 여기가 한 달에 한 번씩 근로계약을 기본적으로 하고 한 달에 한 번 근로계약이 조금 이제 되고 나면 두세 달 계약을 하고 그 뒤에는 세 달에서 여섯 달 계약을 하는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근로계약 장관님 안 해보셨죠?
네.
예, 제가 청년 시절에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60번을 근로계약을 했었던 노동자입니다. 그래서 제 이름 앞에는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이 꼭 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근로계약은 예, 그 근로계약을 <laughs> 아니, 근로계약을 하려면 정말 쉬는 시간 그리고 퇴근 시간 다 진짜 갈아 넣어서 해야 하거든요. 이 청년 노동자도 그러셨던 거예요. 그래서 밥을 먹지도 못할 만큼 이 노동을 하신 거거든요.
그리고 더 심한 거는 또 CCTV랑 시말서가 있어요. CCTV로 다 이제 감시를 하고 아주 사소한 것도 시말서를 쓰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건 정도는 매번 그 매장에서 시말서를 쓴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컵을 잠시 떨어뜨렸다든지 이런 등등해서 그것이 또 고객 클레임이 걸려오면 누군지를 CCTV로 싹 다 점검하고 하면서 시말서를 계속 쓰는 거예요. 그리고 비밀 유지 서약서를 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비밀을 어디에다가 내면 1억의 과태료를 위약금을 문다 등등 해서 이렇게 돼 있고 1년 동안 또 이제 자신이 다른 데 퇴사해가지고 다른 데 취직을 해도 그걸 보고하게 됐어요. 이런 방식으로 청년입니다. 이제 곧 학교를 졸업하고 처음으로 나온 사회에서 아주 순수하게 자신의 꿈을 펼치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그 청년들이 사실은 그냥 이 사회에 대한 제도나 이런 것도 잘 모른 채로 자신의 열정페이만 가지고 이렇게 노동을 하는 이 구조 속에서 그것을 이용해서 협박하고 압박하고 통제해서 이 노동을 계속했던 것이 제가 볼 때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입니다. 넘겨주세요. 제보를 받았습니다. 매일 한 명의 시말서를 썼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근로계약서를 갱신했다. 사망 사건 후로는 회사에서 손님이 근로환경을 물어보면 잘 다니고 있다고 해라 라고 했다. 저희 어떤 분이 지금 부모님이 제보를 한번 하셨습니다. 그분은 자기 자식이 죽을까 봐 걱정하셔서 진짜로 격정적으로 저희한테 말씀하셨는데요. 화장실에 가기도 어려웠고 식사 시간의 여유도 없었다. 저녁도 안 먹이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다. 그리고 느리게 일하면 뒤에서 푸시를 넣고 별것도 아닌 일에 시말서를 쓰게 했다. 이런 얘기를 제보를 받았습니다. 예, 넘겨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리고 진정성 없이 발표가 되니까 사실 이제 업체는 사과를 했고 직원들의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보시면 근무 시간 외에도 헌신했다. 덕분에 신규 지점 오픈에도 참여하게 되었다. 이것은 바로 시간 외에 여러 가지 자발적인 헌신이라고 하는 그 미명하에 그 근로계약 때문에 이렇게 했던 거겠죠. 그리고 실제로는 밑 뒤로는 직원들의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SNS에 절대 게시하지 마라. 그리고 외부의 취재진에게 절대 응하지 마라. 이런 것들을 쭉 남겼습니다. 예, 제가 조금 저의 그 젊은 시절에 생각이라서 약간 울컥했는데요. 지금 사회가 고용의 다변화 이렇게 하면서 사실 이제 시간제 일자리도 너무 많이 생기고 우리 지금 청년들은 <clears throat> 두세 시간짜리 알바를 커피숍 같은 걸 몇 군데를 해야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내몰려 있습니다. 근데 런던 베이글 같은 경우에 똑같이 근로계약 자체를 한 달에 한 번 근로계약하면서 그 목숨줄을 가지고 청년들에게 너무나 많은 헌신을 요구하고 1분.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놓아두면 더 많은 청년들이 아마도 목숨을 잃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은 결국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을 여기에 갈아넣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계속 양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그대로 두고 볼 수가 없고 사실은 고인이 죽은 것도 억울하고 고인의 죽음을 실제로 이제 은폐한 여기에 대한 책임도 물어야 되지만 사실상 더 많은 청년을 구하는 데 우리가 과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관님께서 이 사안을 한 청년의 죽음으로 보지 마시고 전체 이 계열사 전체를 점검하셔서 이 고용구조 자체를 바꾸어내는 그리고 기본적인 근로기준법, 노동관계법을 지키지 않는 기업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와 관련해서 입장 말씀해 주십시오.
우선 고인의 명복을 빌고 장관으로서 미처 예방하지 못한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29일부터 인천점 본사에 대한 즉시 기획감독을 실시하고 위반 여부가 확인될 때는 전국 지점으로 확대해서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러한 운영 방식이 마치 기업 혁신이나 경영 혁신의 일환으로 포장되어서 성공 사례처럼 회자되는 이 문화 이번에 반드시 발본색원하겠습니다.